롯데 정철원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롯데자이언츠 정철원입니다.
이번 이 연전 롯데가 모두 승리로 가져갔습니다. 승리 소감 먼저 듣고 싶습니다.
어, 일단 저희 팀이 강하다는 걸 팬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보여드리고 싶었고 팬 여러, 팬 여러분들의 열기가 저희한테까지 온 것 같아서 꼭 승리를 보답하고 싶었습니다.
어제도 홀드, 오늘도 홀드, 이틀 연속 홀드에 현재 리그 홀드 단독 선두에 올라섰습니다. 시즌 초반 기록이 좋은데 어떻게 기분이 어떠세요?
어, 일단 너무 좋지만 일단 시즌 끝날 때까지 아프지 않고 형들과 선배님들과 후배님들이랑 롯데자이언츠 다 같이 아프지 않고 가을 야구 가는 게 제 목표입니다.
팔 회 말 팀이 리드를 가져가고 있었지만 한 점 차 승부였습니다. 상대가 추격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고요. 어떤 생각으로 마운드에 오르셨을까요?
어, 일단 홈런만 맞지 말자라고 생각을 하면서 제가 뭐 직구나 슬라이더나 포크볼이나 제일 강하게 정확하게 던지면은 홈런만, 홈런은 안 맞겠다 생각하고 잘 던졌는데 민재 좋은 수비랑 또 원쓰리에 또 변화구가 잘 들어가가지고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 정철원 선수 팀에서 분위기 메이커라고 들었습니다. 세리머니도 화제가 됐고요. 팀 내 동료들의 반응은 좀 어떻습니까?
어, 일단 뭐 가을 야구 하냐 이러면서 선배님들이 좀 많이 놀리긴 하는데요. 어, 일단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은 원중이 형 앞에서 빠르게 수비를 끝내고 분위기를 가져와서 공격까지 그 분위기를 이어가는 게 제 그, 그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뭐 하던 대로 열심히 아프지 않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 생각 그대로 가을 야구까지 이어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팬분들이 많이 와 계신데요. 팬분들께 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어, 일단 어, 롯데자이언츠 팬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도 같은 부산 사람으로서 저희 가을 야구 다 같이 갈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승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철원 선수 만나봤습니다.